누가 집에서 실천하고 있는 지진 대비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 음, 어디 지훈이가 한번 얘기해 볼래?
에이, 쟤는 발표 못해요.
발표 못해요.
발표 못해요.
<laughs>
책, 책, 책장은 넘어지지 않게 벽, 벽, 벽에 고정시켜뒀고 액자에 유리가 깨질까봐 필름도 붙여놨고. 너는 낯선 사람한테 되게 당당하구나. 난 안 그런데. 왜 거기에 뭐가 있어?
오늘은 복선, 내일은 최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하루하루 태양선. 별일 없이 살아가지. 세상 무너져도 나만 안전. 예, 예. 이번 발표회에서 연극한다며? 나랑 랩으로 하자니까.
고마워. 열심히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연극에 잘 어울리면 좋겠다.
어, 이거 소품이야? 잘 만들었네. 어, 나도 이거 쓰고 할까? 예, 예, 디제이, drop the beat. 에이, 잘 가지고 있어야겠다. 애들 보면 서로 써보려고 할 거 아니야.
<laughs> 어? 지금 뭔가 느껴지지 않았어?
뭐가?
잠깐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뭔가 꿈틀거린 것 같은... 어?
You, 너무 예민, 너무 많이 느낀 스트레스, 과민.
내가 너무 예민한가? 어제 소품 만드느라 너무 집중해서 그랬던 걸지도 몰라. 어, 아,
어, 어,
아야! 미안. 괜찮아?
미, 미안해. 나, 나, 난 괜찮아.
어디 다친 거야? 좀 봐봐.
뭔가 이상해. 이 학교도 학교 이름도 똑같은데 난 학교에서 집으로 가고 있던 중이었거든.
자, 그럼 정리해보자. 너는 집에 가다가 어떤 고양이를 만났고, 고양이를 따라 공원에 들어갔을 뿐인데 갑자기 아까 그 복도였다는 거지?
응.
그리고 네가 알고 있는 오늘은 이천이십칠 년?
아, 아니, 이천이십팔 년.
아, 아, 그래. 이천이십팔 년에 넌 오 학년이고, 하, 올해는 이천십팔 년인데 말이야. 헉, 그럼 미래에서 온 거잖아. 혹시 이천십팔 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음, 너무 어렸을 때라 기억 못하려나?
어, 다른 건 모르겠고 오늘 안전교육 시간에 나왔어. 십 년 전에 우리 동네에서 지진이 있었다고.
아, 너희 학교에선 그런 것도 배우는구나. 우리 학교는 배운 적 없는데. 아닌가? 배웠었나? 별로 기억은 안 나는데. 음...
아, 잠깐! 너 아까 무슨 생각을 하다가 부딪힌 거라고 했지?
친구랑 얘기하다가 나만 이상한 기분을 느꼈는데.
어떤 기분?
나는 가만히 있는데 뭔가 움직이는 것 같은, 놀이기구가 막 시작될 때처럼.
그래, 그거. 어쩌면 약한 지진이 너에게만 느껴진 것일 수도 있어.
음. 그거 쓰면 좀 괜찮아?
얼굴을 가리면 마음이 좀 진정이 되는 기분이야. 고마워. <laughs>
답답해 보이는데. 연극에 쓸 소품이니까 조심해서 쓰고 돌려줘.
저렇게 두면 안 돼. 지진이 나서 떨어지면 크게 다칠 거야. 이대로 만약에 지진이 나면 위험해.
어? 넌 어떻게 그렇게 다 알아?
내가 다니는 학교에선 지진 안전교육을 자주 했어. 대비하는 것부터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실습도 많이 했지. 그리고 아빠가 재난대처에 관심이 많으셔서 집에서도 자연스럽게 익히게 됐어. 땅이 흔들리는 게 무섭지만 실제로 다치는 건 물건이 떨어지거나 가구가 넘어지면서 다치는 경우가 많대.
응.
당장 지진이 나지 않아도 충분히 연습해두지 않으면 지진이 났을 땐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를 거래. 그래서 지진이 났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 완전히 익숙해져야 한댔어. 어, 뭔가 이상한 느낌이야. 정말 지진이라도 난 건가? 그럼 어서 애들한테 알려줘야 해. 그동안 배워온 것들. 내가 미래에서 여기로 보내진 게 이 지진에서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서일지도 몰라. 뭐야, 왜 다들 가만히 있어? 책상 밑으로, 빨리 책상 밑으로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책상을 잡고 있으면 돼.
어, 어, 그래?
그런가?
지진 발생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땅이 크게 흔들리면서 갑작스러운 지진에 거리가 크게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거리에 있던 행인들은 급히 대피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교실에서 나오면 안 돼! 금방 멈출 거야! 아직 나가지 마! 어서 이쪽으로 빨리! 어, 이제, 이제 끝난 건가?
이제 끝난 건가?
이제 빠져나가자. 운동장 가운데로 나가면 돼.
이제 그거 안 써도 괜찮아?
응. <laughs> 이제 좀 익숙해졌나 봐.
지진이 발생했을 때 교실에선 어땠는지 얘기 좀 해줄래요?
처음엔 좀 무서웠는데 어떤 애가 이상한 투구 같은 거 쓰고 이렇게 피하라고 알려줬어요.
맞아요. 만화 주인공처럼 척척 알려주면서.
곧 지진이 날지도 모른다며 여기저기 만지고 다닐 땐 이상한 애가 장난치는 건 줄 알았는데 놀랐어요.
깨질 만한 물건은 높은 곳에서 내려놓고 넘어지지 않게 벽에 단단히 고정해달라고 요청했고 지진이 나자 문을 열어두고 책상 밑으로 피하라고 지시했다. 이 정도면 영웅이네. 안전맨이라도 나타났던 거야?
지진은 한 번 지나갔다고 안심해선 안 된대. 몇 번 더 일어날지도 몰라.
기억할게. 고마워.
어? 저 고양이. 맞아. 저 고양이가 날 여기로 데려왔어.
<laughs> 이제 돌아가자는 뜻인가 봐.
어, 고마워. 나 잠깐이나마 진짜 영웅이 된 것 같았어. 이제 친구들 앞에서도 자신 있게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난 영웅이잖아.
맞아. 진짜 멋졌어. 어, 그런데 이러다 고양이 놓치면 못 가는 거 아니야?
아직 괜찮나 봐. 이제 갈게. 안녕.
안녕! <laughs>